K-팝의 세계에서는 이찬원처럼 근접한 재능과 카리스마를 지닌 아티스트는 몇 없다. 그의 강렬한 보컬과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그는 전 세계 수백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제 그의 충성스러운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다가오는 앨범 발매 소식이 세간에 퍼져 열기를 더하고 있다. 2023년에 예정된 이찬원의 세 번째 앨범은 이 산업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하나로의 지위를 더욱 확고히 할 예정이다. 가수 겸 작곡가인 그는 이 앨범이 모든 기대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왔다. 단순히 표준 트랙들로 구성된 앨범을 만드는 것에 만족하지 않은 이찬원은 업계에 존경하는 선배들로부터 직접적인 피드백을 받기 위해 노력했다. 이찬원과 유명 작곡가 조영수의 협업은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최근 인터뷰에서 조영수는 이찬원이 자신이 작곡한 앨범의 곡들을 검토하고 다듬기 위해 찾아왔다고 밝혔다. 경험 많은 작곡가는 이찬원의 재능에 감탄하며 이 노래들이 매력적이고 독특한 매력을 보여준다고 소개했다. 그러나 칭찬의 속에서 조영수는 약간의 아쉬움을 표현했다. 그는 이찬원의 높은 음역과 강력한 보컬이 이미 놀라울 만큼 멋지다고 믿지만 여성 보컬의 참여로 앨범이 더욱 풍부해질 것이라고 생각했다. 이 조언은 이찬원에게 와닿았으며 그는 피드백에 대한 감사를 표현했다. 그는 앨범의 작곡과 완성 과정에서 조영수로부터 받은 무한한 도움을 인정했다. 기대가 계속해서 쌓이는 가운데 팬들은 이찬원의 세 번째 앨범 발매를 열렬히 기다리고 있다. 그들은 이 프로젝트가 아티스트로서의 성장과 그의 진정한 직업적 헌신을 증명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각 앨범마다 이찬원은 한계를 넘어서고 기대를 뛰어넘으며 감정적인 공연과 진심 어린 가사로 청취자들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이찬원의 영향력은 음악의 영역을 넘어서기도 한다. 그는 자선사업과 다양한 사회적 캠페인에 참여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다. 흥미로운 일로 보건복지부는 캐링인기라는 선정된 예비 사회적 기업의 대표인 김태성이 주도한 제2회 캐링 케어기버 페스터벌을 발표했다. 3월 25일에 개최될 이 축제는 간병인들의 권리를 향상시키고 그들에게 휴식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 축제에서는 이찬원과 정동원, 한국에서 가장 큰 가정간호 서비스 보호기업 캐링계 모델들에 의한 라이브 공연을 포함한 다양한 활동과 프로그램이 진행된다.